할렐루야. 오늘 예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말씀 제목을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 다시 한번 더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 오늘 특별히 세례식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사진을 띄워주시고요. 여러분, 그 세례 처음 받을 때 기억나세요? 다들 워낙 연식이 오래되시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요. 저는 처음 세례를 드린 분의 그 세례식이 기억나거든요. 구십이 세의 김장화라는 어르신이셨습니다. 그분을 이제 전도하고 어렵게 그분을 함께 모시고 어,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드렸는데, 그분이 처음 생전 처음 교회에 나오시고 믿음 생활을 시작하신 분이세요. 지금도 아직도 그분이 어, 모습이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분이 항상 저, 저 볼 때마다 목사님, 많은 사람들이 함께 교회에 왔으면 좋겠다고 늘 그렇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분 볼 때마다 맞습니다. 그래서 성도님이 조금만 십 년만 더 빨리 오셨으면 저랑 같이 더 전도했을 텐데, 이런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도 저희 신림교회에서 세례식이 베풀어지는 너무나 기쁜 날입니다. 바라기는 저희가 매주 세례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믿음을 결단하고 예수 믿고 결단하는 거룩한 일들이 날마다 일어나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요즘에 교회마다 세례식이 점점 없어진다고 해요. 왜인 줄 아십니까? 이제 새롭게 믿음을 결단하고 예수 믿는 사람이 없어지는 희귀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교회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교회는 항상 하나님의 사명이 계속적으로 감당되는 곳이어야 됩니다. 저희 신림교회 날마다 세례식이 펼쳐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처음 세례 받을 때 그 기분, 많은 분들에게 물어보니까 이 차가운 물이 처음 머리에 닿던 그 순간, 그리고 혹시 침례교인 분들은 처음 내가 물에 들어가는 그 순간, 그 순간이 기억이 남는데요. 어떤 분은 긴장해서 막 떨렸대요. 긴장이 돼서. 또 어떤 분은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기도 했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너무나 자신이 부끄러워서 고개를 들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세례의 순간을 기억하더라고요. 물에 젖는 그 순간, 그냥 뭔가 말할 수 없는 새로운 느낌이 찾아왔대요.
그 이어령 선생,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책을 지은 이분이 참 지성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분이 처음 믿기로 결단을 했지만 세례받는 것을 주저했답니다. 그런데 계속 권유를 하니까 받겠다고 결단을 했는데 그 세례받던 그날 자신은 그냥 이 세례의 형식이 그냥 예수 믿고 결단하고 그냥 물을 끼얹는 형식에 불과하다고 생각했는데 처음 세례하는 그 순간 온몸이 떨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막 쏟아졌다는 거예요. 그럴 줄 몰랐는데. 그러면서 내가 이제 새롭게 살아야겠다는 그 결단이 일어나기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하나의 형식에 불과할 줄 알았는데 어떻게 사람의 마음이 바뀌고 떨리고 새로운 결단이 일어날까요? 왜냐하면 이 세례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실제 성령이 오셔서 옛 사람이 이제 죽고 예수님과 함께 새롭게 태어나는 거룩한 새로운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 세례식 가운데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거룩한 능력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세례자 선물을 신중하게 골랐어요. 선물이 뭔지 아세요? <laughs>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선물이 뭐냐면 케이크예요. 케이크. 왜 케이크인지 아세요? 이제 내가 죽고 새롭게 태어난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생일을 축하합니다. 오늘 이 세례식이 의미 있기 위해서 세례에 대한 세 가지 의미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의미는 무엇이냐면 따라해 볼까요? 세례는 죽음을 의미합니다. 세례의 첫 번째 의미는 죽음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그게 보니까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뭐가 됐대요? 장사가 됐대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세례라는 원래 뜻이 헬라 원문으로 βαπτίζω라는 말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βαπτίζω. 네, 밥조 말고 βαπτίζω요. 네. βαπτίζω가 뭐냐면 이제 물속에 잠기다, 물속에 익사되다라는 뜻이에요. 세례라는 뜻 자체가 무엇과 연관이 돼요? 죽음과 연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의 첫 번째 의미가 바로 죽음입니다. 그래서 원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로마서 삼, 육 장 삼 절 사 절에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자꾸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는 옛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다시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예식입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는 어, 성경에 보면 강가에서 세례를 했어요. 강에 어떻게 하는 겁니까? 강에 넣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도 침례교는 성경 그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침례를 베푸는데 강단에 어떻게 물을 넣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욕조를 만들어가지고 수영장을 만들어서 들어가서 물에 이제 집어넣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쭉 보니까 어떤 침례교에서는 좀 세게 죽이려고 세 번이나 막 담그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앞으로 막 담그는 데도 있고, 뒤로 담그는 데도 있고, 막 다양한 형식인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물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잠기는 게 무슨 의미죠? 옛날에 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죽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물에서 나올 때는 새롭게 태어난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죽음을 상징하지만 실제로 세례 받는 분을 죽이지 않습니다. 상징하는 것처럼 물 속에 들어가지만 저희는 다른 교단들은 물을 머리에 어떻게 해요? 끼얹는 거죠. 근데 원래 의미는 뭐다? 물 속에 잠기고 옛사람이 죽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세례 받으시는 분들 물이 끼얹어 주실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 겁니다. 그리고 새롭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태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옛날에 내 자아가 있잖아요. 내 고집이 있잖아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서 내 생각, 내 마음, 내가 옳고 그름, 내가 좋고 나쁨, 이것을 기준으로 살아가던 내 옛날 모습, 옛 습관과 방탕의 삶을 이제는 정리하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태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모든 분들도 믿음이 흐릿해지신 분이 계시다면 다시 결단하십시오. 옛날에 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태어나시는 거룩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의미는 따라해 볼까요? 세례는 주인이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 의미는 죽음이고요. 두 번째는 누가 바뀐다고요? 주인이 바뀌는 겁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을 다시 보시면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이 합하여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원어로 하면 내가 이제 세례를 받음으로 죽고 이제 나는 그리스도 예수에게 속하게 되었습니다라는 의미예요. 소속을 의미합니다. 소속을요. 나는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예수에게. 이제 나는 이 땅에 살지만 세상 속에 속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이제는 소속이 어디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속된 사람입니다 라는 그 의미예요. 첫 번째 의미가 이제 예수님과 함께 저는 죽었습니다라는 의미라면, 두 번째 의미는 이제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 소속된 사람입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예수님이 나를 새로운 생명을 주신 예수님이 내 인생의 누구시라고요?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하는 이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례는 주인을 바꾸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를 고백하는 거룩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십니까? 또 아멘이 왜 이렇게 약해요, 보니까. 예수님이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십니까? 이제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이거든요. 이것을 어떻게 설명드릴까 하다가 영상 하나를 찾았습니다. 오래된 영상인데요. 자세히 보십시오. 아주 눈이 오는, 얼마 전에 눈이 온 것처럼 눈이 오는 데서 출근을 위해서 이제 차를 이제 치우고 있는 장면입니다. 앞이 보여야 되니까 얼마나 그 손이 시렵고 힘들었겠어요. 이제 눈을 어렵게 다 치우고, 눈을 어렵게 다 치우고 이제, 이제 문을 열려고 했다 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앞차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됐나 또 눌러보니까 또 어디서 소리가 난다? 모양은 어땠어요? 똑같았어요. 근데 이 차인 줄 알았는데 눌러보니까 이 차가 아닌 거예요. 주인이 바뀐 게 뭐냐면 모양은 똑같아요. 똑같아요. 주님이 말씀으로 눌러보는 거예요. 그런데 반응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그러면 그 사람의 주인은 주님이 아닌 겁니다. 모양은 똑같아요. 주님이 말씀으로 눌러볼 때 반응이 있어야 그 사람이 주님이 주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도 목사잖아요. 타이틀이 있잖아요. 얼마나 목사님이 좀 다른 사람처럼 보여요. 그런데 어느 날 주님이 테스트해 보시는 거예요. 뭘로요? 말씀으로. 근데 반응을 한다, 안 한다? 그러면 가짜입니다.
제 인생에 아무리 주님이 주인이시라고 해도 결국 가만 보면 내가 좋아하는 거는 하고 내가 싫어하는 거는 안 하고 내가 옳다 생각하는 것은 옳은 것이고 내가 틀리다고 생각하는 것은 틀린 것이고 주님의 말씀을 보내주셔도 반응하지 않는다면 아직 내 삶의 주인이 주님이 아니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을 눌러보시는 거예요. 반응을 하는지 안 하는지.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십니까? 그렇다면 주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제 세례 받는 분들에게 이제부터는 내 마음의 감동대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 앞에 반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례를 받아도 변하는 건 하나도 없고 내 본능이, 내 취, 내 취미가, 내 습관이 나를 지배하는 인생이 되면 이 세례의 능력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도 혹시 믿음이 흐릿해진 분 계십니까? 내가 오랫동안 믿다 보니까 이제 또 누가 내 인생의 주인 역할을 하려고 하는 겁니까? 내가. 다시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하면 아멘 하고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의미가 죽음이라면 두 번째는 주인을 바꾸는 것이 세례의 의미입니다. 세 번째는 벌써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집중하셔야 돼요. 세 번째는 따라합시다. 세례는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의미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이게 보니까 함께 함께라는 말이 나와요. 여러분, 여러분이 혼자입니까? 함께입니까? 네. 근데 우리 인생에 보면 내 인생의 주인이 자신인 사람은 외로워요. 왜냐하면 모든 거를 누가 결정해야 됩니까? 내가 결정해야 되거든요. 저도 보니까 인생을 살다 보니까 처음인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처음인 게. 제가 목회를 시작해봤는데 목회를 몇 번째일까요? 내 생에 목회는 처음인 거예요. 처음 목회를 하는데 성도님들이 요구가 있어요. 그래서 요구를 잘 들어드리는데 이분이 이렇게 얘기하면 해주고 저분이 저렇게 얘기하면 해주다 보니까 이분과 이분의 요구가 달라요. 사람의 이야기를 너무 듣다 보니까 앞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또 이야기를 안 듣고 앞으로만 가다 보니까 독불장군이에요. 주위를 돌아보니까 아무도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그럴 때마다 혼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주님과 함께. 주님, 부를 수 있는 이름이 있는 거예요. 여쭤볼 수 있는 주님이 계시는 겁니다. 기도의 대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께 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이 세례가 무엇이냐면 이제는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주님과 함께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인생에 사는 순간 처음인 게 많잖아요. 저는 아빠도 처음 되다 보니까 아빠로서 아이들을 좀 바르게 양육 훈련해야겠다고 세게 이야기하면 아이들이 상처를 받고, 또 너무 약하게 이야기하면 버르장머리가 없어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적당한 게 도대체 뭐예요, 보니까. 그럴 때 모든 처음의 순간에 내가 부를 수 있는 이름, 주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죠? 혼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 고난을 여러분에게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해 볼까요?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홀로가 아닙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너무나 귀한 겁니다. 또 생각해 보니까 티비의 뉴스들을 보니까 뉴스에 나쁜 사람들이 참 많잖아요. 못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 자꾸 보다 보니까 아, 어떻게 이 세상이 이렇게 악하나, 어떻게 이렇게 못된 사람들이 있나, 이런 생각을 하다가 내 자신을 보니까, 그 사람을 보다가 내, 나를 보니까 제가 제법 괜찮은 사람 같은 거예요. 눈빛들이 왜 그래 이러세요? 못된 사람들, 어떻게 또 교회 이야기를, 어떻게 교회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나, 어떻게 목사님들이 이렇게 할 수 있나, 그걸 보니까 제가 제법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 어, 너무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제 주위에 좋은 목사님들이 있잖아요. 좋은 목사님들과 교제를 나누고 오면 돌아오는 길에서 하, 고민이 많아지는 거예요. 아, 주님, 제가 너무나 부족한 목회자인 것 같은 거예요. 너무나 기도가 부족한 것 같고, 더 성도들을 사랑해야 될 것 같고, 더 목회를 위해 준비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을 느끼는 겁니다. 여러분, 누구와 함께 있느냐가 여러분에게 영향을 줍니다. 누구와 함께 하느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려면 그 사람의 주위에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우리와 함께 하세요? 주님과 함께하면, 우리 빛이신 주님과 함께하면, 주님이 빛이셔서 주님 앞에 있는 사람들은 항상, 그거 아세요? 햇빛이 촥 비치면 보이는 게 있어요. 뭐가 보이나요?
햇빛이 쫙 비치면 먼지가 보여요. 평상시는 보인다, 안 보인다? 근데 빛이 비치면 보이기를 시작해요. 주님, 빛이신 주님과 가까이 하기 시작하면 내 자신의 허물과 흠이 보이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엎드리게 돼요. 주님, 한없이 부족한 사람, 입술을 조심하겠습니다. 보는 것을 조심하겠습니다. 마음을 조심하겠습니다. 회개하는 마음이 일어나요. 그래서 감히 우리는 거룩한 사람이 아닌데 주님과 함께함으로 점점 정결해지고 거룩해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이 세례자에게 어떤 축복이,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어떤 축복이 있느냐, 오늘 본문 말씀을 마지막 한번 읽겠습니다. 결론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나니. 여러분이 이제 주와 함께 죽지만 주와 함께 살아났고, 그리고 영원한 그날, 여러분이 실제적인 죽음이 있는 그날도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여러분을 일으키실 거라시라는 겁니다. 부활의 약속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 담대한 믿음이 이제 세례받는 저희들에게 일어난다는 겁니다. 목사님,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만 어떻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요, 제가 심방을 다닐 때마다 느껴요. 최근에는 우리 배병공 권사님 어머니가 그때 소천을 앞두고 있거든요. 이제 식사도 못 하시고, 그래서 심방 요청을 받아서 병원에 심방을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죽음 앞에 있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어떨까 해서 권사님, 그 우리 어머니께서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물어봤더니 그 아드님 목사님이 어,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받으셨대요. 그래도 세례를 받으셔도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서 했더니 저를 보더니 어, 입을 여시는데 아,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게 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호, 그래서 이제는 예수님만 따라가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제가 그렇게 말한 게 아니라 우리 <laughs> 어머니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너무나 좋았어요. 입만 여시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laughs> 예수님을 따라가고 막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너무 그 이야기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얼굴에 근심이 있어요? 없었어요. 얼굴이 밝으셨고 근심이 없으셨습니다. 죽음 앞에서 평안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세례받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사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죽음조차 이길 수 있는 그 믿음, 그것이 바로 주님이 세례를 통해서 저희에게 주시는 능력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예수와 함께 우리는 어떻게 됐어요? 죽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우리는 살았고, 그 주님과 함께하는 연합의 그 주인이 바뀌는 그 은혜로 주님과 함께하게 되고, 함께함을 통하여 이제 우리는 홀로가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게 되고, 동행하면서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고 죽음조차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세례를 이어서 준비를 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